예, 이천십팔 년도 민간경력자 공채 언어논리 영역 이십오 번 문제 풀겠습니다. 다음 글 내용이 참일 때 가해자인 것이 확실한 사람들과 가해자가 아닌 것이 확실한 사람들의 쌍으로 적절한 걸 고르라고 합니다. 여기 조건을 보시면요. 폭력사건 용의자로 에이비씨가 있고요. 조사 과정에서 에이비씨가 다음과 같이 진술을 했고, 이 가운데 가해자는 거짓, 지금 가해자와 거짓을 말하는 사람이 일치한다는 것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가해자를 별도로 고민을 하지 마시고 그냥 여기 가해자인 것이 확실한 애는 X인 애를 찾아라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가해자가 아닌 사람은 참만을 진술하고 있다 라고 했습니다. 숫자를 딱 특정을 할 수 있으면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서 가해자는 한 명이다, X는 한 명이다 이렇게 말을 해준 게 있으면 좋은데, 여기 문제를 보시면 사람하고 괄호치고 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정확히 몇 명인지는 모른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숫자는 특정이 안 돼 있고 그냥 여기에 나와 있는 조건들을 보시면서 한 명 한 명 어, 이 사람이 맞다고 가정을 해보고 거기서 따라가 보고, 또 이 사람이 틀리다고 가정을 해보고 거기서 따라가 보고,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이제 에이비씨 중에 어느 사람부터 시작을 할지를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요. 이때는 몇 가지 팁이 있는데, 일단 상호 간에 지목하고 있는 애들이 있으면 걔네부터 확인을 하시는 게 좋아요. 예를 들어서 A는 C가 거짓말을 하고 있어 라고 하고 있고, C는 A가 거짓말을 하고 있어 라고 하고 있으면 얘네 둘부터 관계를 이렇게 확인을 하시는 게 좋거든요. 네, 일단 여기에는 그런 내용은 없고요. 그러면 그냥 이렇게 내용을 읽어보시면은 B를 참이라고 했을 때 딱 그 구조가 바로 나와요. 무슨 말이냐면 에이비씨를 했을 때 만약에 A부터 보시면요, A가 참이라고 하면요, 비씨 중에 오엑스가 될 수도 있고 엑스오가 될 수도 있잖아요. 한 명이 거짓말을 하고 있으니까. 이러면 경우의 수가 나뉘어 버리죠. 근데 B를 보시면요, B가 우리 셋 중 정확히 두 명이 거짓말을 하고 있다고 했잖아요. 근데 B가 참이면 A, C가 거짓말, 이렇게 요 구조가 딱 나와버리죠. 이렇게 하나의 구조가 딱 나오는 애가 뭔가 복잡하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드니까 B부터 한번 확인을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시 A, B, C를 쓰시고요. 저희는 지금 이제 B가 맞다고 가정을 하고 진행을 할 거니까 요 구조가 맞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일단 B가 맞다고 했으니까 요건 맞고요. 어, A를 보시면 우리 셋 중 정확히 한 명이 거짓말을 하고 있다고 했어요. 근데 셋 중 두 명이 거짓말을 하고 있죠. 따라서 A도 X가 됩니다. 지금 저희가 생각한 X랑 일치하죠. C, A, B 중 정확히 한 명이 거짓말을 하고 있다. A, B 중 정확히 한 명이 거짓말을 하고 있어요. 그쵸? 따라서 C는 맞는 말을 하고 있고, 그러면 지금 엑스오오가 됐잖아요. 저희가 생각을 한 구조는 엑스오엑스인데, 따라서 지금 이 구조는 논리적으로 말이 안 된다, 틀렸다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 말인즉슨 B가 참말을 하고 있다고 했을 때 논리적으로 말이 안 되기 때문에 B는 항상 거짓을 말하고 있다라고 확정을 지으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B는 항상 거짓을 말하고 있고요. 이때 경우의 수를 나눠서 X, A가 참말을 하고 있을 때랑 A가 거짓을 말하고 있을 때 이 두 가지 경우로 나눠서 한번 접근을 해보겠습니다. B는 거짓이고요. A가 만약에 참말이라고 하면 셋 중 정확히 한 명이 거짓말을 하고 있다고 했어요. 셋 중 한 명이 거짓말을 하고 있다고 했으니까 A가 참말이 되려면 C도 동그라미가 되어야 됩니다. 그렇죠? 이렇게 접근을 하고 C가 동그라미가 되는지 확인을 해보면 A, B 중 정확히 한 명이 거짓말을 하고 있다고 했는데 한 명이 거짓말을 하고 있죠. 따라서 C 동그라미 맞고 동그라미 X 동그라미 동그라미 X 동그라미 일치하죠. 요거는 지금 이제 논리적으로 참이 되는 조건입니다. 여기서 이 시점에서 딱 멈추시면 안 되고요. 이 시점에서 멈추시지 말고 나머지 하나의 조건도 말이 되는지 안 되는지를 확인을 하셔야 돼요. 이런 경우의 수 나누는 문제에서는 반드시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특히 이 문제는 가해자인 것이 확실, 가해자가 아닌 것이 확실 이렇게 나왔는데 이 말은 여러 개의 경우의 수로 나뉘어졌을 때 가해자인 것이 확실하려면 이 모든 경우의 수에서 전부 다 이 거짓말을 한 사람을 찾으라는 얘기거든요. 이 뜻은 암묵적으로 이 논리적으로 말이 되는 구조가 여러 개가 있을 수도 있다는 점을 어, 표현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요 두 번째 조건이 맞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A, B는 엑스엑스고요. 지금 A는 우리 셋 중 정확히 한 명이 거짓말을 하고 있다고 했는데 보시면 A, B 둘 다 두 명이 거짓말을 하고 있으니까 A는 X가 맞죠? 그리고 B, 우리 셋 중 정확히 두 명이 거짓말을 하고 있다고 했어요. 이게 틀리려면 C도 거짓말을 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쵸? 그래야지 요 B도 틀린 말을 하는 게 되죠. 따라서 C가 거짓말을 하고 있는지 보시면 A, B 중 정확히 한 명이 거짓말을 하고 있다고 했는데 지금 두 명이 거짓말을 하고 있죠. 따라서 C는 지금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게 맞고 엑스엑스엑스, 여기도 엑스엑스엑스이므로 얘네 둘이 지금 논리적으로 말이 된다 라고 판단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보시면요, 가해자인 것이 확실한 애, 그러니까 두 번 그 가능한 모든 논리적인 구조에서 다 거짓말을 한 애를 찾으시면 되는데 여기 있죠? B, B가 두 번 다 거짓말을 했습니다. 따라서 B는 가해자인 것이 확실한 애고요. 가해자가 아닌 것이 확실한 애는 반대로 다 참말만 한 애를 찾으시면 되는데 보시면 A는 동그라미 X고요. C도 동그라미 X죠. 참말만 말한 애는 없습니다. 따라서 없음. 정답은 이 번. 이십오 번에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